오늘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약사입니다. 오늘은 수험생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양제 조합에 대한 내용입니다. 공부하시느라 많이 힘드시죠? 주변에 크고 작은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그걸 견디고 이겨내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 순서는 영양제의 종류, 그리고 복용법, 복용량, 주의사항에 대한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양제는 바로 이 오메가3입니다. 여러분, 아인슈타인이라는 우유 들어보셨죠? 머리가 좋아지는 우유라고 하면서 DHA가 들어있다고 강조를 하는데요. 네, 바로 이 DHA가 오메가3 중 하나이면서 뇌기능 활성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 얼만큼의 오메가3를 드셨을 때 학습 향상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 1.16g, 즉 1100mg 정도의 DHA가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대략 계산해보면 1000mg짜리 오메가3를 하루 두 번 한 알씩 드시게 되면 성공적인 수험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1000mg짜리를 하루에 두 알 드시면 2000mg이나 먹는 건데 왜 이렇게 드셔야 하냐면 오메가3 1000mg 한 알에는 보통 EPA와 DHA, 오메가3 두 종류의 성분이 혼합되어 있는데 DHA가 600mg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1000mg짜리 오메가3를 두 알 드셔야 수험생에게 필요한 DHA 양이 충족이 됩니다. 또한 수험생분들은 책과 인터넷 강의를 많이 보기 때문에 눈이 건조해지고 침침해집니다. 오메가3는 우리 눈 지방층의 영양성분이 되어 눈 건강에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는 식후 즉시 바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오메가3는 지용성이라서, 즉 지방성분이라서 우리 장에서 지질 소화 효소가 많이 분비될 때 흡수가 잘 되기 때문입니다. 복용법과 제품 추천은 마지막 표에 정리해 드릴 테니 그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양제는 바로 이 유산균입니다. 앉아서 오래 공부하다 보면은 장 자체의 운동성도 떨어질 뿐만 아니라 장내 유산균 분포도 유익균보다 유해균이 더 많아지게 됩니다. 또한 쉬는 시간 중간중간에 군것질을 자주 하게 되는데요. 자연스럽게 불량식품 혹은 인스턴트 음식도 자주 먹게 됩니다. 이러한 행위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장 환경 자체가 열악해집니다. 즉, 합격이 불가능한 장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변비는 물론이고 면역력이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아시다시피 공부는 쭉 오래 지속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유산균도 잘 챙겨 드셔야 하고요. 유산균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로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찬물은 정신이 확 들지는 모르지만 장에 너무나도 자극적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유산균도 미지근한 물의 온도를 가장 좋아합니다. 세 번째는 고함량 비타민 B 복합제입니다. 공부를 오래 하다 보면은 체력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여기저기 아프게 됩니다. 기력 회복과 만성염증에 비타민 B군 복합제가 아주 효과적이고, 신경을 많이 쓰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면은 우리 입안에 입병도 많이 생깁니다. 입병이 생기게 되면 계속 신경 쓰여서 공부에 방해가 되는데, 이 입병에도 비타민 B군이 탁월한 효과를 냅니다. 비타민제 또한 식후에 바로 드시는 게 좋은데, 영양소를 흡수하기에 식후가 가장 적합한 상태겠죠. 마지막으로 비타민 D 또한 채워주셔야 됩니다. 수험생은 햇빛을 쬐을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꼭 보충해 주셔야 되는데, 앞서 말한 오메가3 제품과 종합 비타민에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조합으로 드시게 되시면 따로 비타민 D를 챙겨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메가3, 유산균, 비타민 B, 비타민 D. 합격하기 위한 영양제 조합 세팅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앉아서 공부만 하시면 되는데, 그게 제일 어렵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상 최약사였습니다.